안녕하세요, 꼬마 아저씨들. 저 최진이에요. 애기다.
오늘은 진짜 정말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영상을 켜봤는데 어, 지금 어디 가냐, 동기가 밥 한번 차려준다고 해가지고 냉큼 쫓아가서 저녁을 얻어먹을 예정. 예예. 예. 여기는 유정이, 여기는 소장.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눈 왜 이렇게 부었어?
어?
잤어? 아니라고?
눈 안 부었네?
겁나 부었는데?
원래 부어 나.
수진이랑 친구 집에서 저녁을 얻어먹을 건데 저녁 뭐라 그러지? 스파게티 파스타?
나한테 말 안 해줬는데.
말 안 해줬어? 근데 양식 쪽 해준다는 것 같아서 예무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예. 그럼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음, 음. 하나 둘 셋. 셋! 아,
어떻게 열었어?
아, 잘 열었다 이 자식아.
통화하지 마 진짜.
실례합니다. 야, 냄새 뭐야?
그니까.
일단 기다려.
음, 음, 킁킁. 음.
개부담스러워. 아니 사실 태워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어.
뭘 태웠어?
저거 냄비에 했거든?
어.
그러면 안 되겠더라.
냄비는 당연히 타지. 손 씻자.
싫어.
와!
아니에요. 죄송해요.
유후. 빠딱빠딱 닦으세요. 빠딱빠딱. 어? 얘 이름 뭐더라? 마티 머티. 어어어.
뭐? 피, 뭐 마티야.
무슨 요리를 한 게 아니라 싸웠어?
싸웠네 이 사람.
아니.
아니
맞짱 땄네. 뭐야, 여기도 있어. 뭐야, 너 먹었지 사실.
아니 한 입 먹긴 했지.
<laughs> 뭐, 뭐 맛있는 냄새가 이렇게 날까? 물이네.
<laughs> 개 귀여워.
나 이제 자도 되겠다. 밥 주세요, 밥! 아, 친구 집 왔는데 빈손으로 왔냐고요? 자기야, look at me.
쳐다봐. 안 받을게. 왜 저래?
이게 바로
손을 흡입하는 거 아니냐고.
뽀뽀도 갈긴다. 와, 뽀뽀 갈기네 그냥.
안녕하세요, 꼬마 아저씨들. 저 최진이에요. 아, 친구한테 밥 얻어먹을 거예요.
아, 니가 그 영상 봐야 되는데.
우리 카메라 언니는 몇 살이에요?
스물한 살이야.
애기다.
개똑같아.
우리 애기는 저녁 먹었어요?
저녁 먹으러 왔어요.
우리 아가씨들은 밥 꼭 챙겨 먹기 약속. 아, 아.
스폰지밥 같다, 야.
스폰지.
징징이 걸어다니세요.
이거 먹고 있어.
뭐요?
엄마가 그렇게 가르쳤어?
지금 우리 엄마 욕한 거?
아니, 아니라고. 야.
미경씨 한마디 하세요! 당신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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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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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야.
우와.
대박.
와.
파스타랑 김치 우동이랑.
음. 원래 양식 즐겨 먹는 편 아닌데 왜 이렇게 맛있냐?
아니 진짜
나 까르보나라 장인.
음, 음.
알겠다.
음, 음.
음.
음. 음.
그렇긴 해.
음. 음.
음.
근데 맛 뒤지게 맛있다.
Holy moly fucking fuck!
와. 와.
난 그릇도 내 거야.
이게 밥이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게 김치볶음밥이지.
먹.
무슨 연관성이야 그거?
물, 물.
음.
음, 음. 음, 음.
조용히 먹었으면 좋겠다.
야, 근데 진짜 레시피 뭐냐? 음. 야, 이거 심봉사도 눈 뜨겠는데?
아, 근데 너무 척박하긴 해, 촬영이.
음. 봤는데?
제정신 아니네. 와씨.
저번에도 한 번 와서 밥 얻어 먹었거든요. 그때 떡만둣국이랑 김치볶음밥 먹었는데 와.
어차피 미친놈이었는데.
아. 음. 원래 음식 시끄럽게 먹으면 안 되는데.
괜찮. 얘네 집 한번 가봐, 가보고 싶어.
내 집?
응.
우리 집? 재미없어.
아니, 계속 막, 그니까.
오늘 첫 번째 주문이다. 동굴레 하나.
둥글레 하나.
미안.
나 없는 줄 알고.
유도 있어. 나 원래. 아, 인가반.
음.
아, 출근할 생각에. 내일은 그래도 안 한다. 나 보정하는 거야.
음.
음. 색보정 같은 거?
다들 착하시던데?
응.
음.
얘네 팀 들어간다지, 얘네 팀 들어간다지.
그러니까.
남의 말을 그렇게 하고 다녀. 음. 아, 하면 안 돼.
음, 맘맘맨.
맛있다.
음.
다행이다.
잘 먹었습니다.
음. 나 현지 아닌데?
<laughs> 얘 표정 개웃겨. 그때 아침에 연아 언니랑 김치 우동 먹었어.
음. 맛있다.
좀 이따가.
아니, 꼬멜라.
아니, 야 그냥 야 그냥 트렌드처럼 입고 다녀.
내가 꼬매라 했지?
요즘 이런 거 입고 다니던데?
야.
아, 나 이 김치국 한 일 톤만 만들어주면 안 되냐? 아, 나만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음, 브금 너무 에반데요? 잘 먹고 갑니다.
아, 또 와.
내일 봐요.
바이.
내일 봐요.
내일 볼까? 안 맞출 수 있을 듯.
네.
바이.
바이. 안녕. Sweet my home. 언제나 더럽구만. 음, 언제나 더럽구만. 지금 시간이 열한 시예요. <laughs> 원래 밥 먹고 한 여덟 시 반인가 아홉 시였는데 그 갑자기 그 클라우드? 그게 갑자기 떠가지고 그거 본다고 시간이 엄청 흐른 거예요. 예, 예. 아니, 사진들이 너무 웃긴 거야. 옛날에 뭐하, 뭐하나 이거. 이것도 뭐 빵 터졌고, 중학교 때 한창 그 학교 선도부 선도부 선생님께서 하자 뭐 어이 포크니 포크니 데프콘이 이러신단 말이에요. 데프콘 닮아가지고 이게 진짜 레알 얼굴이 데프콘처럼 <laughs> 나온 데프콘 나와가지고 진짜 이거 보면서 엄청 웃었고, 이 중학교 때 이러고 다니고 눈썹 보세요, 눈썹. 이게 마리가 돼? 마리가? 와, 이게 무슨 송충이 이게 지금 두 마리 이거 키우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거. 예? 그래서 오늘 야무지게 동기집 가서 밥 한번 얻어먹고 진짜 깔깔 웃다가 넘어왔는데, 지금 택배가 하나 와있거든? 지금 이거 택배 보이시죠? 어, 이게 와있는데 엄청 커요 이게. 택배가 이따시만해. 아하하, 보아하니 광고는 아니지만 제가 인스타 보시는 분들 알겠시겠지만 제가 공구도 지금 삼 차까지도 같이 하고 있는 거기 마스크 회사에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 그 마스크 끈이 저번에 한 박스 보내주실 때보다 리뉴얼 됐는데 어이구야야야. 이게 몇 박? 아니 뭐 스무 박스를 보내주셨어? 아니 광고고 뭐고 진짜 전혀 아니거든요? 좀 보내드릴게요 해가지고 해주셔가지고 몇 장 보내주시겠구나 했는데 뭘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지? 되게 좋으신 분들이에요. 근데 여기는 진짜 저를 사람처럼 대해주시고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제가 거진 믿고 가는 느낌? 근데 이렇게 많은 거 지금 문득 생각나는데 여러분들께 이 영상 끝까지 <laughs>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할게요. 어, 이게 선물 받은 거지만 어 그래 선물 받은 거지만은 이제 택배 비용 같은 건 제 사비로 부담을 해가지고 다섯 분 정도 제가 뽑을게요. 예, 다섯 분 정도 뽑아서 블랙이랑 화이트 둘 중 랜덤 배송, 랜덤 배송으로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이게 특대형이거든요. 귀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큰 사이즈를 착용을 하시면 되게 편하고 좋거든요. 이게 제가 검색을 하다가 이걸 발견을 해가지고 제 돈 주고 샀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잘 산 물건, 이게 약간 좀 그런 식으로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관계자분께서 이 제가 이거 마스크를 소개시켜드린 걸 보셔가지고 그때부터 인연이 쭉 이어와졌는데 어 진짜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좋아요. 진짜 좋아요. 이게 재질면이나 크기 면적으로 따졌을 때는 돈 주고 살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제품이란 말이에요. 갑자기 홍보가 된 것 같긴 하지만은 어 여러분들께 좀 나눔을 해드릴게요. 예예. 예. 오늘 영상 올라가는 기준으로 해가지고 십칠 일 밤 열두 시까지 댓글로 자기 본인 이메일이랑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어 그냥 아무렇게나 뭐 키읔키읔 하나 해주셔도 되고요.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적어주시면은 랜덤으로 뽑아서 제가 다섯 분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어준 이메일에다가 제가 연락 보내드리면은 주소랑 성함, 개인 이제 집 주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한 박스씩. 이십 박스 받았는데 다섯 개는 적은 거 아니냐 싶을 수도 있는데 어 그래도 제 지인분들 좀 나눠주고 하면은 어 차라리 다섯 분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서. 어, 어. 어, 아무튼 이거 보내주신 에스와이 인더스트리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진짜 너무 잘 쓰겠습니다. 예, 예. 그럼 너 다음 더 재미있는 영상 뵈도록 하고 꼭 이메일 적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안녕. 하나, 둘, 셋. 샤샥!